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같이 읽을까요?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멘. 오늘부터 이제 창세기의 말씀을 우리가 이제 살펴볼 것인데, 어, 창세기라고 하면 우리가 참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오해를 하는가 하면 사람들이 이 창세기를 읽으면서 이 과학적인 것들을 이야기하고 또 역사적인 그러한 것들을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창세기는 우리에게 과학적인 정보나 역사적인 정보를 주려고 쓰여진 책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보세요. 누군가가 이 사막처럼 황량한 곳을 아름답게 꾸몄다면 거기에는요, 분명한 목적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떠한 것을 만들고 어떠한 것을 그 만들었다면 그 만든 이유가 있을 것이고 목적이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이죠. 따라서 창세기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창세기의 기록 목적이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요, 창세기는 누구에게 주신 최초의 말씀인가라는 것입니다. 창세기는 누구에게 최초로 주신 말씀이에요? 바로 이 출애굽 교회에게 주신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창세기의 가장 처음 독자는 바로 누가 이 창세기를 기록했어요? 모세가 기록했고, 그 모세가 기록한 이 창세기의 처음 독자는 바로 출애굽 성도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책이 뭐 과학의 뭐 어떠한 증거가 있다, 그리고 또 뭐 역사적인 그러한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과학책하고 이거하고 막 연관시켜 보니까 어 다른 부분이 많은데, 또 역사적인 사실하고 막 끼워 맞춰 보니까 어 이것이 뭐 다른 부분들이 있는데 라고 그렇게 오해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창세기는요, 처음부터 누구에게 주신 말씀인가? 바로 교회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다. 다시 말해 교인들의 믿음을 붙들어주고 그들이 이 세상에서 올바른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주신 말씀이 창세기다라는 것을 우리는 아셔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최초로 이 창세기의 말씀을 받은 교회는 바로 출애굽교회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애굽은요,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다신교의 나라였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는 많은 신들이 있었습니다. 주술과 우상숭배가 성행했다라는 거예요. 모세가 지팡이로 뱀을 만들었을 때 주술사들도 뱀을 만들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애굽은 주술이 아주 성행했던 곳입니다. 그들은 하늘의 태양을 섬겼고 달을 섬겼고 바다와 강을 섬기며 심지어는 이 독사와 가축 같은 짐승들을 섬겼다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그 출애굽의 열 가지 재앙, 우리 아이들이요, 요즘에 열 가지 재앙을 외우고 있더라고요. 주일학교 아이들이. 그런데 그 열 가지 재앙이 어떻게 해요? 그 애굽에 있는 우상 신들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출애굽은 여러분 많은 신들이, 잡신들이 있던 그러한 이 나라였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나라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년 살아요? 사백 년 삽니다. 사백 년. 그러니까 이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살면서 여러분 그 문화에 어떻게 영향을 받았겠습니까? 받지 않았겠습니까? 분명히 영향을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을 믿는다라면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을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때 당시에 우상이 팽배했던 그 다신교를 믿던 그 애굽에서 사백 년을 살았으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하나님을 잘 모른다라는 사실입니다. 창세기는요, 바로 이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이 태양이나 땅이 하나님이 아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이 세상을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은요, 말씀으로 창조했다. 그러니까 이 창세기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그 태양의 하나님, 뭐 달의 하나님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 뭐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있었던 그 역사, 그게 바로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창세기는 이십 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창조에 대해 많은 정보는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많은 부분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말씀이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을 바로 알게 하며 우리들의 신앙을 붙들어주기 위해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아셔야 됩니다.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축복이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창조의 과정을 알게 되거나 노아 홍수의 배경을 알게 되는 것이 축복이 아닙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받는 그 축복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제대로 알 때에 우리는 축복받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창세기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우상을 섬길 수뿐이 없습니다.
여러분 인간들이, 여러분 인간들은 모든 인간들은 누군가는 다 섬깁니다. 어떠한 신이든지 다 섬깁니다. 심지어는 나라는 존재를 우상을 만들어서 나라는 존재를 믿습니다. 그게 바로 인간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대상이 없고 그냥 홀로 남으면 인간의 마음속에 두려운 마음을 두려운 마음이 있을 수뿐이 없습니다. 왜? 인간을 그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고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그렇게 만들어놨는데 그 인간을 바라보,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인간을 만들어놨는데 인간이 하나님 안 바라보니까 뭐라도 바라봐야 돼요. 다른 잡신이라도 바라봐야지 마음에 뭐요? 평안이 생기는 거예요. 근다고 평안이 생깁니까? 여러분 세상에 뭐 여러분 점을 왜 치러 갑니까? 여러분 점 한 번도 안 쳐봤습니까? 저도 점 한 번도 안 쳐봤는데 여러분 왜 점 치러 갑니까? 점 치러 가는 사람 대부분이 뭐예요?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뭐냐? 뭐의 두려움? 내가 살아가는데 내가 어떻게 살아갈까? 내 마음에 두려움이 생기니까 그거 가서 뭐라도 어떻게 해요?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그것을 붙들기 위해서 가는 것 아니에요? 여러분 어느 통계치에 보니까 점을 어느 종교가 가장 많이 보러 가는 거 합니까? 기독교인들이 가장 많이 보러 간다 하는 기독교인들. 왜 그래요? 왜? 하나님이 내 안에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않고 하나님을 싹 빼버리면 뭐예요? 인간은 두려울 뿐이 없거든. 불안한 존재거든. 그러니까 뭐예요? 다른 이방신을 만들고 그런 우상을 만들고 그렇게 갈 수뿐이 없다라는 겁니다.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이들을 인도했던 모세가 싹 사라져 버리니까 지금 뭐 만들고 있는 거예요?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우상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왜냐? 두렵기 때문에 그래요. 그거라도 있어가지고 이것이 하나님이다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을 그거라도 좀 의지하고 의지해야 되겠다 생각이 드니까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창세기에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뭐예요? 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다. 어떠한 것이 우상으로 보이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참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지금 모세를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창세기는요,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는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인간이 만든 그 과학보다 여러분 못하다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과학은, 의술은 정확하게 이야기하는데 뭐 말씀은, 이게 말씀은 정확, 정말 말씀을 더 그것들보다 더 위에 두는가? 우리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과학의 발달이 우리의 눈에 너무나도 크게 보인 나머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사실은요, 반쪽짜리 하나님을 믿을 때가 많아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생명을 창조하신 이 하나님보다 세상의 과학을 더 믿고 우리의 능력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금전의 단위로 환산되지 않으면 쉽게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기도했을 때 그 기도의 응답으로 어떠한 물질적인 어떠한 현상들이 일어나야 여러분 그래도 좀 믿겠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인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창세기가 우리에게 몇, 다른 몇 가지의 사실을 보여줍니다. 첫째는 여러분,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피조물과 구별되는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특별히 이 하나님은 인간이 만들어낸 하나님이 아니라 말씀하신 하나님입니다. 창세기 처음부터 말씀하신 하나님, 모세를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 오늘도 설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힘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요, 이 칼빈 같은 경우는 보세요, 앞에 있는 목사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수가 있다라고 그렇게까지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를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지금도 현재도 지금 삼천오백 년, 이 창세기가 기록될 삼천오백 년 전에도 말씀하신 하나님이었다면 현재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이 말씀을 듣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사는 것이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창조, 창조의 시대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인간이 살 수 있듯이 현재, 현재를 사는 우리 또한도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너희들이 살 수 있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십자가에 달려 피를 뚝뚝 흘리는 모습으로 내 꿈에 나오는 분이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도 설교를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신비의 세계에 감추어진 하나님, 미지의 세계에 있는 하나님, 저 멀리 떨어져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 곁에서, 우리 옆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곧 하나님을 엉뚱한 곳에서 자기의 주관적인 확신에서 신비한 경험에서 알지 못하는 미지의 세계에서 찾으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말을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모르는 것입니다. 둘째는 창세기는요, 인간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는 우리에게 죄를 이야기해주고 죄의 결과를 이야기해줍니다. 그런데 창세기에서 이야기하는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이 죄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죄라는 것은 하마르티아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에서 빗나가는 것이 죄이다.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이 죄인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뭐 어떤 죄를 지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죄. 이것이 가장 큰 죄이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무단히 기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뭐 예배를 통해서 말씀이 안 들어온다면, 여러분, 말씀이 안 들어온다면 이거보다 큰 죄는 없습니다. 왜? 그것을 왜 죄라고 이야기합니까? 왜? 말씀이 들어오지 않으면 우리의 영혼이 죽기 때문입니다. 예배 안에서 말씀이 들어오지 않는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무단히 무단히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매달리셔야 됩니다. 영혼이, 왜냐? 우리의 영혼이 죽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요? 말씀을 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인간의, 그런데 인간은요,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우리 마음에 어떠한 마음에서 이러한 걱정, 저러한 걱정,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계속해서 요동치도록 그렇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마음밭을 준비해야 된다. 마음밭. 우리 주님도 맞아. 그 밭을 준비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가요, 삶의 예배가 돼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일주일 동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듣지 않다가 주일날 와서 하나님의 말씀 들어보려고 해보세요. 들립니까? 안 들립니다. 그런데 일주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다가 보면 하나님 그 말씀에, 아 그래, 이 말씀이 이 말씀이고 이 말씀이 이 말씀이구나. 아, 그렇게 이러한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반, 우리 주일날 남, 남자 제자반 했는데 여러분 뭐 평생 큐티를 안 하다가 평생 한 번도 큐티를 안 하다가 큐티를 해보니까 목사님 제가 이걸 하는 것이 맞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데, 야, 근데 신기해요. 정말 잘하세요. 응? 한 번도 안 했는데 말씀 큐티를 하는데요, 그 큐티가 되는 거예요. 응? 그러면서 혼자 그 문제를 내고 그 문제에서 내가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요? 애쓰고 애쓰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의 그 말씀이 들려지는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셋째는 창세기는요, 하나님 앞에서 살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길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사는 것, 곧 믿음이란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후반부는요, 믿음의 사람들을 신뢰를 계속해서 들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진짜 사는 길은요, 애굽과 고모라, 소돔과 고모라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다. 풍성한 삶은 그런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갈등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방황하며 끝없이 나그네처럼 지내는 것, 이것이 바로 사는 것이다 라는 것을 창세기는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사는데요, 여러분, 정말로 어려움 없이 평탄하게 편안하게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여러분, 굴곡의 정도가 달랐을 뿐이지, 저처럼 이렇게 오늘도 하루도 계속 뭐 웃으면서 살 것 같지만 저 안에서도 아침마다 뭐 굴곡이 있습니다. 아침마다 뭐 그런 거 없을 수가 없어요. 왜? 인간은요, 그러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믿음을 붙들고 그렇게 살려고 무단히 노력하는 거예요. 어떨, 때, 어떨 때는 내가 옆으로도 가보다가 옆으로 갔는데 어 이거 아닌 것 같다 싶어가 다시 뭐야 다시 그 올바른 길로 다시 오, 오다가 보면 아이 조금 지겹네 하면서 또 또 다른 데로 가다가 다시 뭐 그 그 길로 다시 그렇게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다가도 그 길을 벗어나지 않고 그 길을 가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길이다라는 것을 창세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 중에서 우리가 창세기 여기서 믿음의 사람 중에서 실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뭐 하나님의 뜻, 뭐 길에서 벗어나지 않았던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습니까? 없습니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게 너희들의 인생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길로 다시 돌아오려고 무단히 노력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인간의 삶이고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다라는 것을 창세기에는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을 믿고 산 사람과 이 세상에 있는 땅을 의지한 사람들은요, 다 멸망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사람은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살아남게 되어 있다. 그래서요, 하나님은 뭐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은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것이 무슨 말이에요? 나는 주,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다. 동일하게 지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도 살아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 또한도 그렇게 힘든 어려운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또한도 우리 또한도 영원히 살 수 있다 라는 것을 창세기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세상 우연히 생겨난 것이 아니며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과 그리고 또 목적 속에서 창조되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창조의 목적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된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게 되고, 그러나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되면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믿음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은 먼 곳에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들어라 라고 창세기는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다시 한 번 더 깊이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의 것들에 더 의지하며 사는 모습이 있다면 다시 한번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그래서 창세기를 통해 하나님이 누구신지, 인간이 어떠한 존재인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달으며 우리 모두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삼백팔십사 장입니다.